자, 아레스를 사랑하는 우리 자기님들 반갑습니다. 슈트와 수호석에 대해 잠깐 말씀드릴게요. 일단 슈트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세 개를 가지고 번갈아 가면서 쓰고 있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가, 다른 종족으로 다른 직업으로 사용을 하느냐, 같은 직업인데 다른 속성으로 사용을 하느냐, 여러가지 말들은 많습니다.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라면 같은 엔지니어로 다른 속성 세 가지를 사용하고 싶지만 제가 뭐 그렇게 하고 싶은 대로 되진 않죠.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엔지니어, 워로드, 이렇게 헌터까지 세 가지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S, 태생인 S급과 A 태생의 S를 어, 진화시킨, 승급시키는 거 여러분들 많이 고민을 하실 건데요. 사실 과금을 하거나 S가 뽑힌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S로 육십까지 키우면 되고요. 과금을 하지 않고 운이 나빠서 A밖에 없다 그러시면 어쩔 수 없는 A에서 S 승급입니다. 이거는 바뀌지가 않아요. S가 태생인데 굳이 A를 S까지 갈 필요 없죠. S가 있다면 태생 S로 진행하시면 되고, A에서 S는 무과금 및 뽑기가 되지 않았을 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S 태생이 A급 승급 S보단 나 좋습니다. 그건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면 필드 네임드가 한 번씩 뜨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잡고 시작을 할게요. 이 게임은 필드 네임드 및 Dark Dimension이라는 시스템이 있죠. 그래서 아마 하루 일과가 좀 많이 빡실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수호석을 말씀을 드릴 텐데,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저의 공격력을 봅시다. 오천삼십삼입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수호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슈트 외쪽으로 굳이 올릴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자, 보세요, 여러분들. 올라갔죠? 올라갔죠, 여러분들. 자, 이 말은 즉 뭐냐면, 수호석 같은 경우에는 강화된 능력치 캐릭터의 공통으로 적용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니까 내가 봤을 땐 슈트별로 있는 기본 공격 피해 빼고는 물리공격력 일 번 전부 다 적용되죠. 그 다음에 그 외쪽으로 삼 번에 있는 속성 공격력 적용되죠. 대신에 이제 자기가 사용하는 슈트에 따라서 냉기, 뭐 화염, 전기, 방사능이 있기 때문에 뭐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있는 치확, 방어 관통 저항, 그 다음에 치명타 피해, 그 다음에 방어 무시 피해까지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사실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 번 빼고는 사실 이 번 제외. 이거는 내가 슈트를 가지고 있는 것만 사실 해도 돼도 상관없지. 근데 삼 번 같은 경우에는 내가 슈트를 가지고 있는 속성 공격력이기 때문에 이, 삼 번은 내가 슈트에 따라서 바뀔 수 있다. 그 다음에 삼, 사, 오 번, 일 번 요 같은 경우는 다 공통된 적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참고하셔가지고 내가 뭐 엔지니어밖에 없다, 그렇다고 해서 엔지니어만 하실 필요는 없다. 다른 것도 하게 되면 능력치가 올라가고 투력도 조금씩 올라간다는 점 꼭 참고하시고 게임을 진행해 주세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물러갑니다.